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했던 엑박패드 한정판이 출시가 됐습니다. 야, 색깔이 이뻐. 환경을 위해서 재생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했다는데 컨셉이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구에서 받은 영감. 얼른 뜯어봐야지. 뜯는 맛이 있어. 오, 색감이 괜찮습니다. 어? 뭐가 써져 있는데? 장기적인 목표인 지속 가능성. 아무튼 자, X박스라고도 써져 있습니다. 종이가 재생종이야, 박스가. 어우, 색감이 마음에 듭니다. 뭔가 국방 느낌도 나고. 어, 근데 좀 흠집이 나 있네? 이게 재생 플라스틱을 써서 그런가? 아우, 찍혀 있습니다. 아니면은 요새 마감이 안 좋은 건가? 흠집이 마, 많어 이렇게. <laughs> 새거 맞죠? 아날로그도 막 찍혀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측면 쪽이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요 무늬들이 다 랜덤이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너무 멋있죠? 위에가? 색감 하나는 진짜 끝장난다. 어? 밀리터리 색감? 엑스박스. 이것도 색깔이 좀 달라요, 기존과. 오, 괜찮아. 은근 마음에 들어. 자, 배터리도 들어있죠? 충전식 배터리. 이게 참 괜찮아. 요새 이거 파나? 잘 안 파는 것 같은데. 기존은 이렇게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근데 요번 거는 회색. 이것도 재생 쪽인가? 자, 한번 껴봅시다. 야, 멋있어. 아, 근데 이 기스가 참 신경 쓰이네. 찍힘이랑 기스. 이게 재생품이라서 그런 건가? 아무튼 저는 엑스박스 패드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뭔가 손에 딱 맞는다고 해야 되나? 재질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빈티지 느낌도 나고 C타입 충전 케이블도 들어있는데 이건 참 길어서 좋다. 어? 긴 걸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자, 설명서도 들어있는데 저는 잘 읽는 편은 아니에요. 두껍네. 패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마감이 아쉽네요. 이 패드로 게임을 재밌게 해보겠습니다.